아, 원래 A의 자리엔 차를 세우면 안 되는 곳인데 연락처도 없이 차를 세웠나요? 질문자가 차 세웠을 땐 몇 시였고 차를 빼러 갔을 땐 몇 시였나요? 어, 차는 어디든지 주차할 수 있는 자리고요. 북경주 문화체육센터에 운동하러 온 사람들이 주로 주차하는 장소입니다. 차는 새벽 다섯 시 오십 분에 제가 주차를 했고요. 차를 빼려고 한 시간은 일곱 시 정각 정도입니다. 아, 차량 세 대 모두 연락처는 없었습니다. 이 자리에 매일 주차를 하는 편이고요. 이 년 정도 주차를 했는데 이런 일은 처음입니다. 예, 개고생했습니다. 같이 보시죠. 네, 개고생하셨대요. 일곱 시 십일 분에 아이고, 저 앞에 흰색 차가 한 대 딱 가로막혀 있고, 어, 나 차 어디다 어디로 빼지? 음, 삼면이 다 가로막혀 있어요. 뒤로, 뒤로, 뒤로 되나? 어떡하지? 예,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. 예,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옆에는 저 볼라드가 저 차단봉이 막혀 있어갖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예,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왜? 왜 못 빠져나갈까요? 음, 계속 히야, 야, 어이구, 겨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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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띵띵띵띵띵띵띵 띵띵띵띵. 아이, 좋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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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야 되겠다. 옳지. 야, 조차 좀 찍자. 아, 지금 이렇게 보시니까 여러분들 잘 모르시겠죠? 예, 잘 모르시겠죠? 지금 상황이요. 이거요. 지금 보시면은 이 상황 잘 모르실 텐데요. 블박차가 여기 쪼로록 서 있는 차들처럼 서 있었어요. 그런데 요 차랑요, 요 차 때문에요. 지금 여기서 보면은 잘 안 보여요. 제가 그림 그려주세요 그랬었어요. 이렇게요. 블박차를 여기다 세워놨는데요. 여기다 세워놓으셨어요. 여기, 여기, 여기는 쭉 일렬로 세워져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요 앞에는 공간이 있어야 되잖아요. 앞에 여기도 공간이 있어야 되잖아요. 지금 아마 아침 운동하시고 운동하고 나오셨나 봐요. 여기 쪼르륵 차를 세우면은 앞에 비워둬야 되고 뒤에 비워둬야 돼요. 그런데 여기 요 C가 있고 여기 또 A가 있어요. 이분이 이렇게 글을 써주셨습니다. B와 C 사이도 공간이 좁고요. B와 A 공간도 좁아요. 그래서 저는 요 좁은 데로 겨우겨우 나왔습니다. 예, 몇 번이나 왔다 갔다 했는지 모르겠어요. 열 번 이상 왔다 갔다 했어요. 그리고 요 공간이 진짜 좁아갖고요. 십 센티미터도 차이 안 되는데 거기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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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 제가 칠십육 세예요. 비도 오고 있는데요. 얼마나 힘들면은 아이고 여기도 전화번호도 없고요. 여기도 전화번호도 없고요. 오죽하면 제가 이렇게 제보했겠습니까? 제 나이 칠십육 세입니다. 그러지 마세요. 전화번호라도 남겨놓든가 아니면은 아이고 다른 차들 나갈 공간에 그렇게 가, 가로 <laughs> 막아놓으면 어떡하겠습니까? 저 정말 개고생했습니다. 개고생.